문장입니다영. 작가들의 예능 프로 구경 봉기 다연세 프로 우린 삼백 프로 구독 좋아요 해보자. 실망은 정말 없을걸. 그럼 다 함께 손잡고 Let's go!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장입니다의 임국영.
정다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자주 못 보던 친구들이 좀 보이는 것 같은데 오늘은 반려동물 댕댕이 특집을 좀 하기로. <laughs> 박수. 다현님 같이 온 친구 어떤 친구죠?
밤이라는 <laughs> 아, 어, 이 친구고요.
밤이 밤이 어디가?
저와 함께 사 년째 살고 있는 친구입니다.
응.
그리고 저는 요즘에 좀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응. 아니 밤이 근황이요. <laughs>
저는 유계영이고요. 이 친구는 지금 일곱 살 된 시추이고 이름은 호두입니다.
저기 카메라라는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이 친구는 설아라는 친구고요.
아이고
세 살이에요.
세 살. 아이고 훌륭하게 컸네.
네. 어, 아, 저는 시를 쓰는 박세미입니다.
<laughs> 본인 소개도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 친구들을 만나게 됐는지.
네, 이제 이 녀석은 보내줄게요.
네.
<laughs> 그냥 놀고 있어, 놀고 있어.
칠 년 전에 아버지가 호기롭게 퇴직을 <laughs> 하시면서 시간이 많아졌으니 반려동물을 키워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데리고 온 친구이고, 저 친구에게 최근에 동생이 <laughs> 생겼는데 고양이를 또 데리고 오게 되었어요.
아, 음. 아 진짜요?
같이 시수업하는 분께서 길냥이들 도와주시는 분이 계셨는데 아마도 유기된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가족으로 맞이해야겠다 하고 데리고 왔고, 지금 같이 산 지 한 두 달 조금 넘었고요.
음,
저 녀석은 계속 외동으로 지내다가 동생이 생기는 바람에 굉장히 복잡한 <laughs> 심경일 겁니다.
아, 음. 좀 당황할 것 같아요.
네.
설아는 저랑 지낸 지 칠 개월 접어들었고요.
음,
일 년 반 전에 트위터에서 군산 유기동물 보호소를 팔로잉하고 있었는데, 안 그래도 계속 강아지랑 같이 옛날부터 살았어가지고 데려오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사진을 보고 너무 반해가지고 <laughs> 가족회의를 했는데 불발이 돼가지고 그때는 못 데려왔고요.
아, 아, 반할만 하네요, 근데.
일 년 후에 남자친구하고 이별을 하고 <laughs> 네, 힘들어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얘기를 빼놓을 수가 약간 없는 게 남자친구에게 강아지가 두 마리가 있었거든요.
아, 예, 예. 아, 또,
그 두 마리한테 줬던 정들이 좀 있어가지고 어, 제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laughs> 이제 부모님이 한번 다시 데려와 보면 어떠냐 그래서 이제 연락을 했더니 아직 있다는 거예요, 설아가.
음, 아, 음, 음,
네, 그래서 군산에 가서 만나게 됐죠.
음. 특별한 인연이네요. 아유.
유계영 시인님께서 댕댕이 시집 나 있음에 감사하오를 기획하기도 하셨고 저랑 박세미 시인님이 거기에 필진으로 참여하기도 했었는데요. 이 시집을 어쨌든 기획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아침달 출판사에서 나온 나 개 있음에 감사오, 통칭 댕댕이 시집이죠. 시리즈 두 번째가 이제 그대 고양이는 다정할게요.
네.
이거는 냥냥이 시집이라고 하나요?
네.
아, <laughs> 마침 저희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장소도 아침달 스튜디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시인들의 시들을 읽다 보면 개들이 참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근데 그 개들이 나오는 시들을 읽다 보면 평소에 그 시인이 가진 기량보다 <laughs> 뛰어난 시들이
음.
아,
탄생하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음.
그 애정도와
그게 다만 개를 뭐 사랑하고 개가 뭐 예쁘고 뭐 슬프고 이런 맥락에서만 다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로 종잡을 수 없는 정말로 어떤 타자 같은 존재로서 동물들이 막 출현해서 활약하는 것을 보고 이것을 좀 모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첫 번째였고, 그렇다면은 실제로 개와 함께 생활했거나 생활하고 있는 시인들이 개에게 헌시를 쓴다면 또 어떤 느낌일까
음, 음. 음. 음.
음.
해서 기획이 됐던 것이었습니다.
참여를 하셨는데 또 어떤 마음이셨는지.
다른 시인들 같은 경우에는 같이 이제 살고 있는 강아지가 다 있었는데, 있었죠. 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까 <laughs> 말씀 계속 빠지시니까
오늘 그래서 약간 얘기 듣고 진짜 땀이, 땀이 흘렸어요. 아.
제가 어렸을 때 십 년 정도 해피라는 강아지랑 살았었는데 조금 안타깝게 이별을 하게 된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강아지를 조금 멀리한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냥 보면 너무 슬프고 그랬는데 남자친구와 연애를 하면서 어쩔 수 없이 그 두 마리 강아지랑 계속 만나다 보니까 옛날의 기억들이 자꾸 나고 기억보다 앞서서 어떤 감촉? 감각들이 되게 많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런 와중에 계영 시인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두 편의 시를 썼는데 하나는 이제 그때 어렸을 때 같이 살았던 해피에 대한 시였고요. 나머지 하나는 남자친구의 <laughs> 반려견에 대해서 네, 쓴 시였어요.
개인적으로 박세미 시인 시도 읽다가 좀 되게 울컥했었거든요.
저는 왜 이렇게 자꾸 슬픈 얘기를
예. 아니, 아니, 아니. 최근에 카페에서 이거 읽다가 발문부터 이제 눈물이 터지기 시작한 거예요. 발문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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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가지고 아, 아니 아니 아니다. 어, 요즘에 근데 눈물이 이렇게 많았지? <laughs> 나 개에게 입은 은혜 무수하여 나 개 있음에 감사함으로 이제 인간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할 차례다. 산책과 간식 제공은 가장 간편하고 보편적인 최소의 방법이다. 배나 목덜미를 쓰다듬어주는 행동은 개마다 취향 차이가 좀 따르는 편이다. 공을 던져주는 것도 관절이 약한 개들에겐 썩 위하는 행동이 아니다. 그나저나 인간으로서 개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겨우 먹여주고 산책하고 놀아주는 일뿐이라니 그럴 리가 없지 않은가. 대대손손 개에게 받은 것이 이렇게나 많은데. 전문을 읽어서 맥락을 읽으면 더 좋은 부분인데 아무튼 너무 발문부터 완벽한 시집이었다. <laughs> 반려동물이 시인 개인에게 그리고 우리 인간에게 어떤 존재일지, 반려동물을 통해서 개인이 가장 많이 변한 점이 있다면 이런 게 있다.
저는 설화를 만나고 당연히 하루 일과가 설화의 산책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게 된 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약간 생각이 많아졌는데요.
음.
<laughs> 모든 사람이 그렇겠지만 자신을 항상 세계의 중심에 두고 살잖아요. 근데 나 말고 다른 존재의 마음을 살피게 되는 게 되게 처음 경험하는 것처럼 그런 게 있었어요. 얘가 어떻게 하면 더 행복을 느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조금 편안하게 살 수 있을까? 이런 것을 계속 고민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가 우리가 이제 친구나 연인을 통해서 타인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거하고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었어요. 요즘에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말하면 말할수록 좀 경건해지는 기분이 들어서.
동물을 키운다는 건 사실 딱 짜여진 어떤 일상의 루틴이 되게 많이 깨져요. 전혀 생각지도 못한 사건과 사고를 계속해서 만나고, 뭐 산책을 갈 때에도 늘 내가 다니던 길이 있는데 얘가 안 가겠다고 고집을 피우고 모르는 길로 막 가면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보지 못했던 예외 속에서 발견하는 새로운 장면들이 계속해서 일상 속에 끼어드는 것 같고, 호두와 산책을 하지 않았다면 주민들과 이렇게 많은 대화를 <laughs> 나누는, 나누는 삶을 살지도 않았을 것이고, 어디에 난 작은 꽃 <laughs> 이런 것들을 쳐다보는 일도 없었을 것 같아요.
부른이가 왔, 왔다, 호두. <laughs> 부른이가 왔다. 네. 음.
그래서 이 친구가 보여준 장면들, 그런 것들이 다 저에게는 예외적인 아름다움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개들한테 인기가 많으신가 봐요. 계속 모여드네요, 이쪽.
맛있는 냄새 나나?
우리가 함께 살고 있는 동물을 위해 조금 더 얘기해 보았으면 하는 점이라든지 간단하게라도 어떤 실천에 옮길 수 있는 지점들이 있으면 좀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거든요.
우리가 동물권에 대한 실천을 막연하게 생각하면 사실 뭐 여러 가지가 사실 있겠죠.
싸우지 마, 싸우지 마.
<laughs> 어, 일단 뭐 탈육식도 중요하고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겠지만, 저는 그런 것들의 중심에는 나 이외에 바깥에 있는 고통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의 문제가 중심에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고통은 사실 가까운 곳에 흔하게 포착 되죠. 다친 고양이, 버려진 개, 새, 뭐 <laughs> 이런 개, 새 뭐 이렇게 가니까 좀 이상한데, 하여간 우리 가까이에 있는 동물들의 고통을 내가 얼마나 공감할 수 있는지, 같이 느낄 수 있는지, 이게 좀 중요한 문제인 것 같고, 실천한다면 아마 거기에서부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뭐 배가 고파하는 동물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다친 동물들을 치료해주고, 이런 것에 무거운 생각들이 끼어들지 않아도 고통이 발생하는 자리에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것을 도와주는 것, 이게 제일 가까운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설화를 만나고 나서의 저의 변화에 이제 이어지는 질문 같아요. 저는 이제 늘 약간 약자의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음.
여성이기도 하고 부자가 아니고 사회 구조 안에서 나는 항상 약자로 살면서 강자를 의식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음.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데 나보다 약한 존재들이 있고 그 존재들한테 내가 어떻게 태도를 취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고민하게 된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서울이라는 도시에 관한 상상력이 가미된 에세이를 쓸 기회가 있었어요. 팬데믹 시대가 오면서 인간들의 자리가 도시에서 각자의 집으로 오므라들고 도시의 빈 자리들을 고양이가 <laughs> 쟁취하는 그런 에세이였어요. 그러면서 그 상상을 하는데 너무 신나는 거예요.
음. 어.
거리를 막 자유롭게 활보하고 옥상과 지붕에서 낮잠을 자고 따스한 햇살을 맞으면서 편안하게 자기를 원하는 게 꼭 인간의 마음에만 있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고양이와 강아지도 따뜻한 곳에서 편안하게 아무도 나를 방해하지 않는 곳에서 낮잠을 자고 도시를 자유롭게 다니면서 불편하지 않게 네, 그런 상상을 했었어요.
음.
어떻게 하면 모두가 조금씩 편해지는 그런 도시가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봤던 것 같아요. 그런 조금의 생각의 변화들이 저한테는 지금 있는 변화예요. 실천이라고 해주면. <laughs> 네.
<laughs> 팬데믹 이후의 어떤 반려동물과의 어떤 관계성 같은 것도 약간 좀 생각이 들었는데 흥미로운 통계를 하나 봤었거든요. 인간이 이제 머리를 좀 덜 깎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미용실에서는 수입이 좀 적어졌는데 애견샵은 <laughs> 수입이 오히려 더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좀 재밌는 현상이 생겼는데 오히려 집에 있는 시간이 더 길다 보니까 평소에 이제 챙겨주지 못했던 반려동물에 대한 생각이 좀 깊어질 수도 있고 좀 더 챙겨주는 시간이 생겨서 <laughs> 그런 건지 좀 신기한 기분이 들기도 했어요. 그 통계를 보면서.
댕댕이 시인님께서 혹시 읽어주시고 싶은 시가 있다면?
음, 음. 뒤에 바로 준비가 돼 있네요.
제 시를 읽지 않아도 되는 건가요?
어, 그건 생각 못했는데 혹시 원하신다면은 예, 본인 시가 아니라 예, 예, 예.
네, 전 제 시를 읽고 싶지 않습니다.
그럼 본인 시 준비해주신 박세미 씨. <laughs>
여기 안에 계시는 송승헌 시인님의 개는 모른다, 모르는 개는 안다 이 시를 읽고 싶습니다.
아, 이것도 너무 좋았습니다. 예. 옆쪽에 이제 송승환 시인이 <laughs> 아침달에 이제 터줏대감처럼 이렇게 또 앉아 계시거든요. 지금 뭐 어차피 나중에 퀴즈쇼 이 회 때 나오실 테니까 그때 인사를 드리는 거라고. <laughs> 우리가 이제 마지막 인사를 빨리 드려야 돼요. 왜냐면 이 친구들이 지금 <laughs> 가야 될 때가 많기 때문에.
유계영 시인님과 박세미 시인에게
마이크를 친다.
호두란? 그리고 설화란?
동물들과 함께 사는 반려인들이 흔히 내가 네 엄마야 뭐 이런 표현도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아직 부모가 돼본 적이 없어서 부모가 되는 그 느낌을 잘 몰라요. 그래서 저는 얘한테 언니인 것으로 되어 있거든요.
음.
그때는 제가 막연히 부모님과 함께 살아서 그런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독립을 해서 결혼을 해서 살고 있는데도 새 가족이 된 그 고양이 친구에게도 제가 언니라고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저는 그냥 가족인데 누가 누구를 되게 무겁게 책임지고 이런 관계가 아니라 그냥 형제 서열 안에 그 언니 정도로 <laughs> 돌봐주고 얘네가 어려워하는 일들을 내가 도와줄 수 있고 하지만 놀 때는 너무나도 평등한 그런 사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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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동생입니다.
네.
그래서.
아, 위계가 평등한 언니 동생 관계.
저는 설아랑 칠 개월밖에 같이 살질 않아가지고 아직까지 설아는 저한테 좀 어려운 상대예요.
아.
<laughs> 지금 인간 내 가족이랑 설아가 같이 살다 보니까 한 사람 한 사람 조금씩 적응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아.
저희도 설아한테 적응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얘가 어떤 제스처를 싫어하고 어떤 거는 좋아하는지를 알아가고 있는데 설아가 뭐 꼭 유기견이어서만은 아니고 워낙 개 친구들하고만 오래 지내가지고 인간을 잘 모르는 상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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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설아를 잘 모르는 상태고 그런 단계에 있는 어려운 존재입니다.
아우. 음, 음, 음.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문장입니다. 시청자분들에게 끝인사 한번.
설아랑 같이 뭔가를 하게 이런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유.
길에서 만나면 아는 척 해주세요.
아유, 그럼요.
<laughs> 네.
재밌는 경험이었고요. 어, 여러분들도 가까이에 있는 동물들을 깊게 사랑하고 <laughs> 잘 돌봐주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개는 모른다. 모르는 개는 안다. 송승헌. 개는 모른다. 이 장난감 안에 든 간식을 어떻게 꺼낼 수 있는지. 그러나 개는 안다. 곧 그 간식을 먹게 되리라는 것을. 개는 안다. 오늘 낮 당신의 외출은 개를 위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달리. 그러나 개는 모른다. 당신의 외출이 개의 간식을 만든다는 것을.
개는 모른다. 바깥이란 온통 개가 모르는 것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그러나 개는 안다. 그렇기에 바깥이 흥미롭다는 것을. 개는 모른다. 당신이 오늘 왜 슬픈지. 그러나 개는 안다. 당신이 슬프다는 것을. 개는 모른다. 당신이 아는 많은 것들을. 그러나 개는 안다. 당신이 모르는 많은 것들을. 개는 안다. 당신이 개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러나 개는 모른다. 당신이 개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이어달리기. 이 다음에는 너의 개가 될게. 다음 생이 있다면 죽지 않는 나라에서 계속 살아야 할 운명이라면 이 다음에는 너의 개가 될게. 더 벌어지지 않는다면 지구를 한 바퀴 돌아서 네가 나를 따라잡는다면 우리는 서로의 거리를 잇고 각자 어울리는 이름을 새로 지어주자. 불 꺼진 조그만 방에서 누가 개인지 사람인지 모르고 쿨쿨 기대 잠든 환한 등짝처럼 사람의 나이로 깨지 않는 꿈을 꾸자. 이 다음에는 너의 개가 될게. 하지만 다음 생이 있다는 건 뻔한 드라마 같은 일. 내가 넘어져도 뒤도 안 돌아보던 네가 오늘은 옆에서 꼬리를 흔들고 있다. 살아있는 개처럼, 긴 트랙을 전력으로 질주한 선수처럼 피곤한지 크아 하품을 하고 있다.
민구신, 아, 또 이번에 또 아침달에서 이럴 때 홍보를 해야 됩니다. <laughs> 너무 이쁘죠.
문장입니다영.